노일강변 강으로 내려가는 곳은 조용한 집 편의점 있고, 여기서 이렇게 내려가는 게 있어요. 내려가면은 강바닥에서 간단한 노지 캠핑을 할 수 있는 곳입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은 금요일날 직장 퇴근하면서 비가 온다길래 그 2박 3일 빗소리들을 무작정 그냥 퇴근 후에 달렸어요. 여기가 춘천 남면의 남노일 강변이라는데, 그렇게 뭐냐면은 강변에 트레킹할 그런 코스는 없지만도 노지 차박하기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여기서 오늘 2박 3일 동안 일요일, 금, 토, 일 좀 혼자 멍 때리고 혼자 이렇게 돌멩이도 던지다가 여기 어제 비가 올 적에 저녁에 이 노지 캠핑을 왔는데, 그래서 다행히 비가 와가지고 사람들이 별로 없어 한적하고 참 좋았습니다. 지금은 아침에 이리저리 강변 산책 중입니다. 와, 저 위에 좋다. 비가 와서 꼬리 텐트를 대충 쳤습니다. 남노일 강변 지금 바깥에 비가 많이 와가지고 차 안에서
5편부터 같은 감독 크리스토퍼 맥쿼리와 함께 일을 하고 있는데
그냥 유튜브나 보고 있습니다.
일사포스트는 처음에는 적대적인 관계지만 점점 협력하면서 서로 신뢰를 쌓아가는데 여러 번 구해주기도 하죠.
과연 이번에는 또 어떤 찰떡 호흡을 보여줄지.
상황이 펼쳐지기 때문에 눈에 보이지도 않는 적을 어떻게 처치할 것인가.
It's like a ghost. Can't you see?
비 오니까 할 것도 없고 그냥 두부김치나 해먹고 있습니다.